안녕하세요. 미국생활101 채널입니다. 제 배당일기 영상이 벌써 70번째가 되었습니다. 2019년 10월부터 매달 촬영을 했고요. 제 채널 미국 주식 배당일기 플레이리스트에 가보시면 현재까지는 70개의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제외하고는 총 69개인데 이 영상이 올라오면 70번째 배당일기가 됩니다. 첫 번째 영상을 찍을 때는 되게 까마득한데 벌써 100번째 영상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 주식이 얼마나 성장을 할까, 얼마나 더 배당을 받을지 기대하면서 매달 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가 7월 한 달 동안 매수 매도한 것들, 어떠한 종목으로부터 배당을 받았는지, 그리고 이 영상 마지막에는 제 지금 포트폴리오 안에서 top 4, bottom 4 종목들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Fear and Greed Index 간단하게 보면요. 7월 달에는 75를 기준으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 탐욕 국면과 익스트림 그리드 국면을 왔다 갔다 했는데요. 지금 현재 나스닥이나 S&P 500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고 탐욕에 다다르고 코인들도 되게 좋은 소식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시장에 참여하고 또 돈을 더 넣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월 1000불씩 투자를 하고 받는 배당들은 모두 다 재투자하는 방법을 쓰고 있고요. 적어도 2025년에는 남은 5개월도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네, 7월 한 달 동안 매도한 종목은 없습니다. 7월 한 달 동안 매수한 종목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SCHD만 1000불을 매수했고 세 번에 나눠서 매수했습니다. 지난 52주 대비해서 한 8.3%에서 9.4% 떨어졌을 때 매수를 했고요. 평균 배당률은 3.8% 정도 됐을 때 매수를 했습니다. 네, 아쉽게도 제 포트폴리오 안에서 7월 한 달 동안 배당을 올린 종목은 없고요. 제가 SCHD 1000불을 매수해서 1년 예상 배당 금액은 38불 정도 되고요. 7월에 받은 배당 금액도 다 재투자를 했고 SCHD와 더불어서 여기에 나온 6개 종목에 각각 매수를 했습니다. 7월 배당 수익 리스트입니다. CSCO 28불, 코카콜라 22불, JP모건 36불, 알버말 8불, TSM 31불, 머크 4불, VOO 18불, 리얼티인컴 86불 이렇게 받았습니다. 물론 JP모건 같은 경우에는 아직 배당을 받지 않았지만 이미 제가 갖고 있는 주식수와 dividend per share가 공시되어 있기 때문에 36불 29를 받을 예정입니다. 7월을 정리하면 매수 1000불 했고요. 매도한 금액 없고 235불을 배당으로 받았기 때문에 순매수 금액은 1235불입니다. 썸네일에 나온 것처럼 올 한 해 7월까지 받은 배당금은 2270불 정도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난 6월보다 반 넘게 떨어졌지만 사실 369 12월을 제외하고는 배당 성장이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고 올해는 SCHD를 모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9월과 12월에 더 배당 성장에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제 포트폴리오 안에서 top 4, bottom 4를 가져왔습니다. top 4로는 SPYG, Realty Income, TSM, 애플이 있습니다. 현재 엔비디아가 많이 올라서 SPYG도 한 주당 98불 정도 되는 것 같고요. 3만 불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Bottom 4로는 머크, 코스코, 시스코, 파이저가 있습니다. 제 포트폴리오 안에서 마이너스 나는 종목들 중에 두 개이고요. 물론 같은 헬스케어 종목들이고 비중이 많지 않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진 않지만 그냥 가지고 있으면서 혹시라도 더 떨어지면 조금씩 매수를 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